NVIDIA's rise was super quick.
And one of the questions is, how do you move from these physical dollars to electronic dollars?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역사를 쓰고 있는데요. 과연 엔비디아의 질주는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지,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이 말한 대로 현실 인공지능의 최고 기업인 테슬라는 과연 엔비디아와 함께 갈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암호화폐의 등장을 예견했던 피터 틸의 영상인데요. 정말 놀라운 영상입니다. 주식을 비롯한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고 민간화폐가 등장할 것을 예언했던 지금부터 이십오 년 전에 피터 틸의 소름 끼치는 혜안이 담긴 영상인데요. 이 영상에서 미래의 암호화폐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고요. 또 이 놀라운 천재가 자신의 대표 저서인 제로투원에서 왜 테슬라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지 이야기했던 내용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엔비디아가 글로벌 시가총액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월가의 역사를 계속해서 갈아치우면서 드디어 세계 최고의 가치를 가진 기업이 되었습니다. chatgpt가 처음 세상에 소개된 것이 이천이십이 년 가을이었으니까 이 년이 채 되지 않은 시간 동안 정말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기업보다도 빠른 속도로 전 세계 일 위 기업이 되었는데요. 애플이 일조 달러 규모에서 삼조 달러 규모의 회사로 성장하기까지는 천칠백구십삼 일, 즉 오 년이 좀 안 되는 기간이었는데요. 당시에 인플레이션을 고려했을 때 이 실적도 정말 대단한 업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엔비디아는 시총 일조 달러에서 삼조 달러까지 가는데 불과 삼백오십팔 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애플이 오 년이 좀 안 되는 기간에 해낸 일을 엔비디아는 일 년도 안 되는 기간에 해냈으니까 거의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chatgpt가 처음 나왔을 때 엔비디아의 규모는요, 일조 달러가 채 되지 않았는데 육, 칠 개월 사이에 일조 달러를 돌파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정말 이때부터 엔비디아의 역사가 시작되었는데요. 사람들은 이때도 엔비디아 주가는 비싸다고 하면서 다른 기업들에 주목하라고 했었죠. 산업이 인공지능이라는 혁신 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완전히 재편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인공지능이 골드러시라면 엔비디아의 칩은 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금광을 개발하러 떠난 수많은 사람들보다도 이 사람들에게 곡괭이와 삽을 판 사람들이 더 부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에서 곡괭이와 삽 전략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인공지능 훈련을 하려는 많은 기업들이 엔비디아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인공지능 칩을 필요로 하게 되면서 인공지능 산업에서의 곡괭이와 삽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앞서 시총 일조 달러를 돌파할 때만 해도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시총 일조 달러를 넘어서서 이조 달러 그리고 삼조 달러를 넘어서게 되면서 이제 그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런 사례를 보게 되면 결국 성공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과 인내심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엔비디아 열풍은 계속되어서 올해 이월 달에는 이조 달러를 돌파했고요. 더 놀라운 것은 이조 달러에서 삼조 달러가 되는 데까지 삼 개월 정도밖에 안 걸렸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칩 에이치 백과 신모델 지비 이백 등을 통해서 열풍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엔비디아의 신화가 완성되었는데요. 젠슨 황이 가속 컴퓨팅이라고 부르는 엔비디아의 기술이 인공지능 혁명을 가속화시키면서 세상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이제 인텔과 에이엠디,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같은 빅테크들도 자체 인공지능 칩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칩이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으면서 자사의 프로젝트 목적에 맞는 고유한 칩을 개발하려는 노력이 실리콘밸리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엔비디아의 점유율이 너무 높고요. 시스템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당분간 많은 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라도 엔비디아의 칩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의 주가가 향후에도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현재 월가에서는요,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두고 세 기업이 치열하게 인공지능 랠리를 벌여왔는데요. 정말 스포츠 경기만큼 스릴 넘치는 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는 전날까지 시총 삼 위 자리에 있었는데요. 시총 삼조 삼천백칠십삼억 달러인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더니 단숨에 시총 삼조 이천팔백오십구억 달러인 일 위 기업 애플까지 제치고 일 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경쟁은 정말 치열했는데요. 오픈 에이아이와 협업하면서 생성 인공지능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왔던 마이크로소프트는 올해 일월에 애플을 제치고 시총 일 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최근 애플이 연례 개발자 회의에서 애플 인텔리전스를 발표했고요. 다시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총 일 위 자리를 탈환했죠. 사실 엔비디아가 나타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 일 위 자리를 주고받으면서 경쟁을 해왔는데요. 이제 엔비디아가 나타나자 이 경쟁은 정말 치열한 전쟁이 되다시피 하게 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칩 분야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그래픽 처리 장치 점유율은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에이엠디, 인텔, 에이알엠 등 반도체 개발사들이 앞다퉈서 인공지능 칩을 개발하고 있지만 당분간 엔비디아에 맞설 상황은 아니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애플은 전 세계에 깔린 수십억 대의 아이폰, 아이패드 및 맥과 같은 하드웨어와 자체 운영체제, 칩 생산까지 수직 계열화하면서 견고하고 폐쇄적인 애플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개인정보 보호를 내세우면서 인공지능 기술까지 탑재한 신기술을 애플 인텔리전스로 내세우면서 아이폰 슈퍼 사이클이 올 것이라는 전망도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재 에이아이 산업의 최강자로 꼽히는 오픈 에이아이와 긴밀한 협업 체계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애플의 경우에는 자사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생태계 경쟁력을 최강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쉽게 물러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그래서 월가에서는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엔비디아가 각자 자신의 영역에서 강한 경쟁력을 구축하면서 시총 일 위 경쟁을 계속해서 해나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요, 앞으로 일 년간 기술 분야에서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향한 경쟁이 엔비디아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사이에서 벌어질 것이라고 했는데요. 정말 뜨거운 경쟁이 실리콘밸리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엔비디아는 최근 주식 분할을 하면서 실적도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는 올해 들어서만 백칠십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이러한 배경에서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는데요. 로젠블라트 증권 애널리스트인 한스 모세만은요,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종전에 백사십 달러에서 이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 목표 주가는 지금까지 월가에서 나온 목표 주가 중에 최고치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백 달러가 되면 시가총액은 무려 오조 달러에 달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질주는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모세만은요, 향후 십 년간 엔비디아의 전체 매출에서 소프트웨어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고요. 지속할 수 있는 성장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투자회사 서스케한나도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기존의 백사십오 달러에서 백육십 달러로 올렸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산업이 팽창하는 만큼 엔비디아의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인해서 독주가 가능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데니얼 아이브스는 사 차 산업혁명이 벌어진 가운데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본질적으로 기술 분야의 새로운 금 혹은 석유라고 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베런 캐피탈의 마이클 리퍼트 부사장은요, 엔비디아는 단순히 칩을 파는 것이 아니라 관련 소프트웨어까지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와 기술 개발 생태계가 독점적인 지위를 지니고 있는 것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실리콘밸리와 월가는 한마디로 엔비디아와 오픈 에이아이의 세상이 되었는데요. 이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엔비디아의 뒤를 이어서 다크호스로 누가 나오게 될지 투자자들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미래를 내다본 투자의 대가 피터 틸의 과거 영상을 통해서 테슬라의 미래도 함께 그려볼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인물은요, 세계적으로 정말 유명한 투자자죠. 바로 피터 틸입니다. 일론 머스크와 함께 페이팔 마피아의 대표적인 인물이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에는 제로투원이라는 베스트셀러 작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십오 년도 훨씬 전에 테슬라의 성공에 대해서 예견을 했던 인물인데요. 또한 암호화폐 성공을 예견했던 실리콘밸리에서도 아주 유명한 놀라운 인물입니다. 이 영상은 천구백구십구 년 영상인데요. 피터 틸이라는 이 비범한 인물이 영상 속에 나와서 앞으로 암호화폐가 어떻게 될지, 과연 디지털 currency가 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당시로서는 정말 허무맹랑한 이야기였겠죠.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에 처음 만들어졌고요. 피터 틸이 이 이야기를 하는 시점이 천구백구십구 년이니까 정확하게는 비트코인이 만들어지기 십 년 전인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서 온라인 암호화폐 출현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하니까 정말 놀랍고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피터 틸은요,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기반의 셀 폰 플랫폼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피터 틸은 향후 오 년간 셀 폰 사용자가 삼억 명 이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당시에는 셀 폰 사용자가 많지 않았습니다. 일본, 핀란드, 스웨덴에서만 이 셀 폰 사용자가 많이 보급되었었고요. 서유럽과 미국에서는 막 보급이 시작되고 있었던 때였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앞으로 셀 폰 사용자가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라고 예견한 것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죠. 중국의 셀 폰 사용자는 삼억 명으로 늘어날 것이고 이 휴대폰으로 은행 계좌에 접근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당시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피터 틸의 말대로 중국에서는 결제를 포함한 모든 것이 가능한 앱 위챗이 생겨났고요. 휴대폰으로도 송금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피터 틸은 이렇게 중국에서 삼억 명의 사람들이 인터넷이 가능한 휴대폰을 사용하게 되면 정치적으로 자유로운 지역의 계좌로 쉽게 돈을 보낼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바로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암호화폐인 거죠. 정말 놀라운 이야기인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인터넷 초창기부터 일론 머스크와 함께 페이팔이라는 최초의 인터넷 은행, 최초의 인터넷 금융 서비스를 만들어낸 천재가 인터넷이 되는 휴대폰을 통해서 돈을 보낼 수 있게 된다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인터넷이라는 놀라운 도구가 만들어지고 나서 월가에서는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은 은행과 소수의 기업들만이 자신들만의 온라인 장부를 만들어서 장부의 기록을 대체하는 방식으로 송금을 하도록 제한해 왔는데요. 만약 이때 월가를 대신해서 인터넷 스타트업들이 전통 금융 서비스를 대체할 수 있었다면 인류는 암호화폐를 더 빨리 사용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화폐를 통제하는 국가와 정치 체제들 때문에 이러한 기술은 현실에서 사용되지 못했고요. 이천칠 년 미국에서 금융기업들의 모럴 해저드로 시작된 금융 실패 때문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발생하게 되었고요. 애꿎은 많은 시민들이 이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게 되자 사토시 나카모토란 익명의 인물이 비트코인을 만들어내게 되었죠. 이렇게 되면 온라인에서도 달러화된 경제를 갖게 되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것은 중국 정부도 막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휴대폰 비밀번호만 제대로 유지할 수만 있다면 정부에서 이를 통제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만약 정말 그렇게 하려면 인터넷 통신망 자체를 셧다운해야 되기 때문에 정부도 손실이 엄청나서 그렇게 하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피터 틸은 이야기했습니다. 중국과 인도 같은 나라 정부는 양자 태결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고 말이죠. 실제로 비트코인 초기에 중국과 인도에서는 비트코인 채굴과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국부를 유출한다는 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비트코인을 금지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두어야 할지 양자 태결할 시점을 맞게 되었는데요. 결국 중국과 인도 정부는 암호화폐 거래를 금지하게 되었고요. 이후 암호화폐 시장의 주도권은 미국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미국에서 역사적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출시가 있었죠. 제조권으로 비트코인이 정식 자산으로 인정받아서 편입이 되게 되었는데요. 비트코인에 오래 투자해온 투자자로서 이날이 정말 의미 있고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대해서 피터 틸은 이십오 년 전에 이런 미래를 예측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울 따름이었는데요. 그런데 이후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고요. 관련 상품도 출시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는데요. 통화 권력이 약화된다는 피터 틸의 예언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달러를 포함해서 정부가 보증하는 모든 종류의 화폐가 민간 화폐로 대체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직까지 이러한 화폐 또는 통화의 변화에 대해서 무감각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적어도 테슬라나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투자자라면 이러한 글로벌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피터 틸은 이 대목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암호화폐가 거래의 수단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서도 가치를 가진 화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거래되면서 가치 수단으로 인정을 받고 있죠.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의 논쟁은 이제 지나간 시점이 되었는데요. 이미 거래소에서 가치를 가지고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 가치를 얼마나 인정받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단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를 부정할 사람은 이제는 없다고 보는데요. 피터 틸은 정부가 보증하는 화폐는 갈수록 가치를 잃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물건 가격이 올라가면서 정부가 보증하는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말하는데요. 과거의 고대 물물교환 시스템에서는 거래 비용이 아주 컸습니다. 하지만 지금 디지털 시대에서는 가치물을 서로 교환할 때 거래 비용이 과거와 비교해보면 정말 낮은 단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유동성이 풍부한 금융자산이 그 가치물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미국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같은 것이 가치물의 기준이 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피터 틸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화폐와 다르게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같은 것은 실제로 가치를 갖는 재산과 기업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같은 가치물을 잘게 쪼개어서 거래의 지불 수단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바로 자산의 토큰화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었는데요. 인터넷이 처음 생겨나고 휴대폰이 생겨났을 때 실리콘밸리의 이 천재는 그것이 앞으로 몰고 올 미래의 모습에 대해서, 특히 화폐의 모습에 대해서 상상하면서 미래를 이야기했습니다. 가치를 가진 암호화폐의 출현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가치를 가진 자산의 토큰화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지금 세계 최대 금융사인 블랙록이 추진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업이 그것이죠. 피터 틸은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같은 것이 사실상의 화폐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도 너무 극단적인 것으로 나갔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러시아에서 루블이 아닌 달러를 사용하는 것처럼 미국에서 달러가 아니라 주식을 지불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었는데요. 정말 통찰력이 대단하죠. 피터 틸이 예상했던 시간보다 더 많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블랙록이 추진하고 있는 모든 자산의 토큰화가 곧 우리가 받게 될 미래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소름 끼치게 정확한 미래 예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암호화폐, 즉 비트코인의 존재를 천구백구십구 년에 예견한 피터 틸의 통찰력은요, 정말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존재가 제로투원을 통해서 테슬라라는 혁신기업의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테슬라가 왜 성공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피터 틸은 실리콘밸리에서 아주 유명한 인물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철학을 전공했고요. 로스쿨도 졸업했습니다. 문과생임에도 일론 머스크와 함께 페이팔을 설립했을 정도니까 당시 태동한 인터넷 비즈니스의 가능성을 가장 먼저 알아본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맥스 레브친과 함께 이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을 만큼 사업에도 뛰어난 재능을 가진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공학적으로 모든 것을 분해하고 분석하는 것처럼 피터 틸은 철학적 측면에서 사물의 본질에 대해서 탐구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창조적 기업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하는 자신만의 철학적 분석을 Zero to One이라는 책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벤처 캐피탈 파운더스 펀드를 세워서 페이팔의 성공으로 얻은 엄청난 부를 다양한 스타트업에 투자하기도 했는데요. 스페이스X와 에어비앤비 그리고 옐프 등에 투자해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피터 틸은 틸 장학금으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장학생으로 선정된 학생이 대학교를 중퇴하고요. 창업하는 조건으로 십만 달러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당시에 관심도 많이 받았지만 동시에 비판을 많이 받기도 했습니다. Zero to One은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새로운 것을 창조하면 세상은 영에서 일이 된다. 창조라는 행위는 단 한 번뿐이며 창조의 순간도 단 한 번뿐이다 라고 말이죠. 모든 혁신은 세상에 없던 것을 만들어내고 예기치 못한 곳에서 가치를 찾아냄으로써 이루어낼 수 있다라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새로운 개념으로 시계열 진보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요. 수직적 진보와 수평적 진보의 구분입니다. 글로벌화는 수평적 진보라는 측면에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뛰어난 기술과 상품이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에어컨이라는 새로운 상품이 개발되면요. 이 상품과 기술을 세계 곳곳으로 팔아야 되겠죠. 그 과정에서 세계 곳곳으로 상품과 관련 기술이 퍼져나가면서 글로벌화가 진행되게 되는데요. 이것을 수평적 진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수직적 진보는요, 이와는 다르게 기술 혁신을 의미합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세상을 바꾸는 기술 혁신이 나올 때 이것을 수직적 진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피터 틸은 한동안 수평적 진보는 활발하게 진행됐지만 수직적 진보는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인간을 달에 보낸다거나 재활용 로켓을 만드는 것처럼 세상을 바꿀 기술 혁신이 한동안 생겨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테슬라라는 혁신 기업이 생겨난 것은 인류가 그동안 중단되었던 수직적 진보를 이루는데 중요한 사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죠. 우리 인류는 그동안 과학기술 혁명 부문에서 석탄석유를 비롯한 화석연료를 사용하면서 지구온난화라는 문제점을 안고 있었지만 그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본질적 문제를 지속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이라는 측면에서 해결하려는 혁신기업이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테슬라라는 기업입니다. 피터 틸은 여기에서 새로운 개념 한 가지를 더 이야기했는데요. 바로 창조적 독점 기업입니다. 구글이라는 창조적 기업이 검색 분야를 독점을 했고요. 페이스북이라는 창조적 기업이 소셜미디어 분야를 독점했습니다. 애플이라는 창조적 기업이 스마트폰 앱 시장을 독점했던 것처럼 세상을 바꿀 혁신 기업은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수직적 진보를 이루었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다른 기업들이 따라오지 못하게 됨으로써 자연스럽게 비즈니스 영역을 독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꿀 혁신 기술 기업은 그 사업 분야를 독점하게 되는데요. 독점을 통해서 또 엄청난 부를 쌓고요.
또 쌓여진 부를 활용해서 새로운 부를 창출하게 됨으로써 zero to one을 완성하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테슬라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나 인공지능 로봇 휴머노이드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요, 수십 년간 멈춰져 있던 수직적 진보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의 눈으로 혁신이 세상을 바꾸는 경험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의 말만 들어서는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현실에서 일어나게 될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세상이 크게 변하는 시점에는 늘 혁신 기술에 있었고요. 헨리 포드가 마차 문화를 자동차 문화로 바꾸는 순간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가능성을 알아보았던 사업 천재인 록펠러는 포드 자동차가 세상을 누비고 다닐 것을 상상했고요. 도로 곳곳에 기름을 넣을 수 있는 주유소를 설치하고 정유소를 운영하면서 엄청난 부를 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터 틸은 자신만의 시계열 통찰을 통해서 인터넷이라는 혁신 기술이 생겨나자 천구백구십구 년 약 이십오 년 전에 암호화폐의 출현을 예견할 수가 있었고요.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 투자하면서 엄청난 부를 쌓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은요, 이러한 피터 틸의 통찰을 통해서 창조적 독점 기업으로 향후 폭발적 성장을 앞둔 테슬라에 대한 투자를 의심할 여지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